네, 고맙습니다. 지금부터 조희연 교육감과 교육자치 지키기 범시민 공동대책위원회에서 2기 공대위를 발족하고 첫 기자회견을 갖고자 합니다. 조희연 교육감과 교육자치 지키기 범시민 공동대책위원회 상임집행위원장 강우철입니다. 벌금 500만 원에 당선 무효형에 해당하는 벌금 500만 원은 서울 교육을 지키고자 하는 천만 서울 시민이 유권자의 알 권리와 그다음에 후보자의 검증 이런 것들을 분노케 하는 그리고 실망케 하는 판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희연 교육감과 교육자치 지키기 범시민 공동대책위원회에서는 향후 법률 대응을 비롯하여 100만인 거리 서명전 그리고 사회 각계 지도층 인사들의 자필 탄원서 조직 그리고 교육단체와 시민사회 그리고 언론계, 법조계, 노동계 각계 인사들을 망라하여서 1심 판결에 대한 무효를 선언하고 교육자치 지키기와 그리고 서울 교육을 지키고자 나설 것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최은상입니다. 4월 23일 날 유죄 판결을 보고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시민 배심원 7명 전원이 유죄 결정을 했다는 보도를 듣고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자세히 알고 보니까 고승덕 씨가 재판정에서 거짓 증언을 했고 배심원과 판사는 그 증언에 따라 유죄 판결을 내렸더군요. 시민 배심원과 판사에게 잘못된 판단을 하도록 이 법정에서 위증한 고승덕 씨를 저희 공대위에서는 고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사실관계를 바로잡아서 2심 재판에서는 무죄 판결이 나오도록 그렇게 대응을 해 나갈 생각입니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큰 것은 고승덕 씨가 여권 사본을 5월 27일 날 공개를 했는데 5월 26일 날 공개했다고 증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5월 27일 날 새벽에 조희연 교육감이 전화 인터뷰한 내용이 그 사실을 알고도 했다는 이유로 허위사실인 겁니다. 그러나 5월 27일 오전까지는 공개를 하지 않았고 5월 17일 11시경에 고승덕 씨가 비로소 공개를 했습니다.
이 시간차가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죠. 그러니까 배심원과 판사는 이미 공개를 했는데 왜 그걸 알아보지도 않고 또 그런 얘기를 했냐. 그 전까지는 몰라도 27일 날 새벽에 라디오 전화 인터뷰한 것은 허위사실이다. 이렇게 해서 유죄를 때린 겁니다. 이게 아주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이 사실을 일단 고발해서 고성덕 씨가 27일 날 공개했다는 것을 사실관계를 통해서 입증하고 허위이므로 적어도 조희연 교육감이 해명 요구를 한 시점까지는 어떠한 자료도 공개되지 않았다는 거죠. 그것을 밝히고 검사는 여기에 대해서 허위사실을 입증하지 못했으므로 무죄라고 주장할 생각입니다.
참석자 소개를 좀 간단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진보연대 박소군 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유초아 충북대 명예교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전교조 서울지부 이성대 지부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참교육을 위한 전국 학부모회 전 회장이신 박범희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시민방송 이사장이신 권미혁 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서울교육희망네트워크 상임대표이신 김옥성 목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대한불교 청년회 전임회장을 역임했던 정우식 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희망정치 시민연합 최은상 사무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정동윤과 통하는 사람들의 강현용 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서울교육단체협의회 강혜승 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교육계 원로이십니다. 이수호 전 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저희가 지난 24일 1심 판결이 참으로 황당하고 어처구니 없는 판결이라는 것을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이 많이 아실 것입니다. 1심 판결은 법리를 오해해서 생긴 철저한 불상식 그리고 불합리 판결이라고 저희 범시민 공대위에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